시작보다 끝이 더 나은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죄송합니다. 영어를 써서 finishing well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작은 잘하지만 끝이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또 처음에는 또, 어, 또 안 좋았지만 또 나중에 좋은 사람도 있고 그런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의 시작과 끝이 좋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 저는 그렇게 믿는 게 하나 있어요. 한국의 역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잘 될 것인가, 못 될 것인가. 어, 뭐 잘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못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한국 교회의 역사의 방향대로 이민족의 역사의 방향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국보다도 약한 나라입니다. 우리는 러시아보다도 땅이 적습니다. 중국보다도 인구도 적습니다. 일본보다도 경제가 약합니다. 그런데 한국이 더 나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한국 교회가 강합니다. 여러분, 이, 이 예배당 짓느라고 얼마나 수고했냐. 안 봐도 비디오예요. 안 봐도 여러분 백여 명 교우들과 함께 칠십억 공사를 했으니 내 기가 막혀가지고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 앞에 헌신한, 이게 한국 교회가 갖는 독특한 고난 자본이요 헌신 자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헌신한 것이 은혜로 축적돼 가지고 이것이 결국은 영적으로 비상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오늘 그 꿈을 꿨어요. 우리 민들레 교회가 앞으로 이 시대를 위하여, 이 구리 강동 이쪽 전체뿐만 아니라 서울을 위하여 은혜의 저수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사역의 병참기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저수지는 저수지 자체가 목표가 아닙니다. 저수지를 통하여 물이 흘러나옴으로 말미암아 황폐한 곳이 옥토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이, 이, 나는 이 근처에, 여러분 돈 있으면 이 근처 교회 근처에 집을 사놔야 돼요. 제가 볼 때. 이 근처 앞으로 잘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옥토가 되기 때문에. 또 병참기지는 병참기지 자체가 목표가 아니에요. 병참기지를 통하여 전투에서 승리하는 이사종 보급창고가 되는 것이에요. 이사종 보급창고라는 군대 갔다 온 분만 아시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이, 이 병참기지가 되면 영적 전투에 승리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민들레 교회를 통하여 우리 주위에 하나님 나라 영적 전투의 승리의 장이 펼쳐질 줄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부친이 목회를 하셨고 개척을 하셨어요. 가난 달동네에서 개척하셨고, 저도 이제 개척을 해봤고, 저희 아이도 목사인데 저희 아이도 미국에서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삼 대 개척이에요.
삼 대 개척은 쉬운 거 아니죠. 한국 교회사에 쉽지 않은데, 저희 부친이 천구백육십 년도에 부산의 그 달동네에서, 판잣집 달동네에서 그 참 어릴 때 제가 여섯 가구가 사는데 화장실이 하나였어요. 상상이 됩니까? 그런 가난한 달동네에서 정말 고생고생해가지고 장로교회인데 이십 년 만에 위임식을 하고, 본인이 개척한 교회인데 이십 년 만에 위임식을 하고 이십 년 만에 교회 건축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너무 가난하니까 처음에는 모래 살 돈, 돈도 없고 땅 살 돈도 없고 다 이래 하다가 이제 이십 년 만에 처음에는 뭐 땅 좀 사고, 그다음 몇 년 지나가지고 일 층 공사하고 뭐 이렇게 이십 년 만에 공사를 해서 헌당을 하게 됐어요. 헌, 아, 그러니까 하고 목사 위임식. 여러분, 개척한 목사가 이십 년 만에 교회 조직교회가 됐다면 얼마나 어려운지 목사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그날 헌당식을 하는데, 어, 저희 아들만 사형제였는데 제가 장남이고 사형제가 나가서 특송을 했어요. 특송을 하는데 우리 부친이 좋아하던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온 세상 만물 드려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그리고 바로 이어서 그게 천구백팔십 년도였는데 지금부터 한 사십 년 전이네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세 찬송을 하는데 Heavenly Father, I appreciate you라는 찬송을 하는데, 그때 대학생들에게 그 아주 많이 또 있었는데 제가 내수동교회 대학부를 그때 맡아 있어가지고 그 찬송을 하는데 내 옆에 있는 동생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 가서 보니까 내 동생이 울고 있는 거예요. 우리 셋째도 울고 있는 거예요. 나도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십 년 동안 저희 부친이 고생한 그 고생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우니까 성도들이 다 우는 그날 봉헌식이 부흥회가 됐어요. 부흥회가. 같이 울고. 그 부친이 그래 고생한 것 때문에 저는 미국에서 십육 년 사역하면서 두 번 건축을 했어요. 그리고 오죽하면 이제 열두 명으로 시작한 교회가 두 번째 건축은 뭐 거의 지금 한국식으로 한 삼천 명이 들어가는 본당을 지었어요. 얼마나 어려운지. 나중에는 돈이 없어가지고, 어, 그 목, 목사는 매일 나오니까 업자들이 와가지고 돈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일반, 일반 우리, 우리 책임자들은 매일 안 나오니까 하고 돈 달라고 해서 어느 날 새벽 기도를 하는데 너무, 너무, 너무 내가 힘들어갖고 하나님, 나 너무 돈이 없는데 하나님도 돈 좀 없어 보세요. 하나님도 돈, 이 말도 안 되는, 신학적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하나님도 돈 좀 없어 보세요. 기도하는데 며칠 뒤에 새벽기도 머리맡에 이렇게 무슨 저기 뭐야 현금의 수표가 있는 거예요.
예, 알고 봤더니 뉴욕에서 어떤 분이 왔다가 새벽기도 하려고 지나하는데 새벽기도 어, 할 만한 교회가 없나 하고 봤는데 어느 교회가 있는데 들어왔는데 어떤 젊은 목사가 기도를 하는데 희한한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돈 좀 없어 보라고. 그러니까 이분이 자기, 자기 어른, 어, 부모님으로부터 유산을 받았는데 그 유산 받은 것 가운데 일부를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야, 좀 더 세게 기도할 걸 내가. 근데 하여튼 별 희한한 과정들 다 두 번 건축하고 또 아시는 대로 제가 서울 와가지고 건축을 하면서 칠 년 동안 진짜 고생하면서 온갖 참 억울함, 수모원, 난관을 다 거치고 있잖아요. 그렇게 지금 서울 사랑의 교회 지금 대법원 앞에 짓고, 그리고 제가 어, 한 가지, 아, 대법원 검찰청 앞에 교회를 지은 이유가 뭘까? 수많은 여러분들이 법, 법, 법원에 진출하는 분들이 포승줄에 몇 개가 가는 사람들이요, 갑자기 우리 교회를 보면 힘이 난대. 그리고, 그리고 막 진짜 억울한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죽고 싶은 사람들인데 교회를 보면 다 힘이 나고 또 나갔다가 바로 교회 본당에 들어와 기도하고 그래하고 다시 시작할 힘도 얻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대검찰청 대법원 앞에 교회를 세워놓은 이유가 있지 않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검찰청과 대법원이 불 켜는 시간보다도 우리가 더 빠른 거예요.
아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이 예배당이 한국교회를 위한 영적 공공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땀 흘리고 애쓰고 수고하고 아마 한국교회 오만여교회가 대부분 그렇지 않을까 다시 확인합니다. 우리는 러시아보다 땅 작고 중국보다 인구 적고 일본보다 경제가 약하지만 한국교회가 더 강한 것입니다. 한국교회 방향대로 이민족의 방향이 결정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하면 한국교회 역사가 선순환의 역사로 흘러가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제가 본문을 읽었지만 본문 앞에 제가 한 가지 제가 좋아하는 건축에 대한 성경 구절 하나가 잠언 이십사 장 삼 절 사 절인데 뭐라고 나오느냐 이런 말씀이에요. 잠언 이십사 장 삼 절 사 절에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민들레 교회 각 방마다 지혜와 지식으로 가득 채우고 여기서 수많은 인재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은행 만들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군대를 만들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부를 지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학을 만들었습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선기관을 만들었습니까? 아닙니다. 사투리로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른 거 한 거 아니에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령님 보내셔가지고 교회를 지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짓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를 성령님을 통하여 예루살렘 교회를 만드시고 교회를 지으시고 그 교회를 일컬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나의 몸이다. The church is the body of Christ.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러니까 주님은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시면서 대신 또 다른 몸을 남겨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의 제이의 성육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귀한 성육신을, 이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는 아끼고 사랑하고, 그리고 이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기억하며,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는 것은 교회는 참으로 영광스럽다. 참으로 영광스럽다. 그 교회가 작든 크든, 그 교회가 어느 지역에 있든, 그 교회가 어떤 인종이든, 그, 그 교회가 어떤 교단이든 상관이 없이 교회는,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인 교회는, 교회는 영광스러운 곳이다. 앞으로 수많은 영광스럽고 그야말로 품위가 있고 dignity가 있고 정말 격이 있고 품격이 있고 아름답고 귀한 것들이 이 교회를 위하여 펼쳐질 것이에요. 이 교회를 통하여 나타날 것이에요. 수많은 영광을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하여 거두어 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지상에서 절망을 모르는 유일한 곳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교회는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없을 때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읽었던 본문은, 오늘 읽었던 본문은 느헤미야가 그의 건축을 마치고 뭐 수많은 뭐 느헤미야가 가졌던 그 어려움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배신, 가까운 사람들의 배신, 조롱, 공격, 수많은 어려움들 가운데 그가 모든 건축을 마치고 난 다음에 느헤미야가 이 성, 이 봉헌을 할 때에 오늘 그 봉헌식의 핵심이 오늘 사십삼 절을 읽었는데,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뭐했어요? 즐거워했다. 즐거워했다. 이는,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기본 즐거움이 이번에 헌당, 입당하게 하시고 수고하게 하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본